Sorry, Snoopy. You can't go with us. Dogs aren't allowed on the school bus. Woof.
자, 여러분들 안녕하십시오. 안녕하세요. 화창한 날입니다, 여러분들. 날씨가 오져버렸어요. 그냥 사람들 다 그냥 나와가지고 놀고 있는데 저만 그냥 집에 박혀가지고 그냥 e학습터하고, 예? 공부하고, 예? 오늘은 특별한 날입니다, 여러분들. 왜냐면 제 머리가 이렇게 안 떴어요. 아유, 아주 그냥 방법을 알았어요, 제가. 맨날 머리를 살짝 안 말리고 자는데 머리를 말리고 자니까 되더라고요. 예?
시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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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험.
뭐? 아, 왜 맨날 나한테 시험 보래. 야, 올빼미,
아, 문어가 뭐야?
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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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어.
문어 어디 나오는데?
아주 여드름 났어요. 동생이 저보고 계속 요즘 형사춘기야. 아, 진짜 니는 여드름 안 날 것 같지? 이거는 2칼로리에요. 2칼로리. 그냥 배고플 때 한 사발 그냥 들이키면은 그냥 끝장나는데, 곤약 젤리입니다. 곤약 젤리 와일드 망고 맛. 와일드 망고.
어드 트리스.
아, 연필 안 가져왔다. 아, 우리 이거 방해하지 마요. 궁금한 게 있어요. 아니, 제가 프린트를 못 하거든요. 프린트를 다가. 그래가지고 이거를 풀어야 되는데 이거를 프린트를 못하면 친구들 말로는 그냥 교과서에다가 저거를 필기로다가 그냥 다 그려가지고 그냥 학습지를 만들어가지고 그걸 풀라는 말인데, 아, 그게 좀 안 되지 않습니까, 여러분들? 되겠죠 뭐. 근데 좀 힘들잖아요. 아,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냥 답만 쓰면 안 되나? 답만 쓰면 되는 거 아닌가? 아, 여러분들 e학습터는 끝났습니다. e학습터는 이제 이거에 맞는 전과를 또 풀어야 돼요. 응? 국어, 수학을 풀어야 되는데 이게 국어, 수학이 각각 예? 2교시씩 들어가지고 그냥 오늘 빡셀 것 같은데 완전 오래 걸릴 것 같아요. 아, 좀 쉬자. 아, 진짜. 아, 머리가 지금 너무 아픕니다. 머리가. 이제 또 문제집 풀어야 되는데. 오!
아, 여러분 좋은 생각이 났어요. 좋은 생각이 밥을 먹고 하는 거예요. 지금 저희 어머니와 또 저 똘맹이죠, 동생이랑 지금 장 보러 갔거든요. 그래가지고 지금 밥을 먹고 하는 거예요. 난 정말 천재인 것 같아, 이런 거에만. 일단 공복에 유산소를 좀 때려줘야 되거든요. 아, 일단 사이클 좀 타야죠. 네. 아, 자, 여러분 운동 끝났고요. 아, 이제 밥 좀 먹고, 예, 좀 할 거 해야죠. 아이고. 아, 여러분들, 예.